또 새로 두 개를
여기 있다. 이거 빌려줄게.
제가 일단 종이니까 쓸게요. 이제 이건 내 거다.
아니.
네, 난 이게 해줄게.
아,
이건 내 거 읽더라.
저는 옆에 내고
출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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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철.
그지야.
어 뭐야? 와, 인공지능 세대. 안녕.
응, 그렇죠.
네. 예배를 시간이 열한 시야. 실시간이야. 채팅은 한 명도 안 치고. 저 선생님 있어요.
자갖고 오는데 다시 또 올라갔어.
선생님인가?
그래서 올라가는
쌤 아니야? 쌤도 아니지. 어, 초등학생이에요.
자, 앉으세요. 우리 예배 시작합시다.
벌써요?
자, 늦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 분 지났어요.
나 그거 오 분 전에.
자, 예배 준비하셨죠?
아니요, 아직이요.
아니요.
아직이에요. 아, 우리 종윤이 성경책 각, 어, 아, 물 한 잔 드시고 물은 먹어야 됩니다.
저도 물을 먹을게요.
성경책 다 찾은 친구 손 들어보세요.
저요.
자, 우리 서기부 선생님, 서윤이, 샬롬이, 건우, 어, 달란트, 오 달란트씩 주십시오.
권사님, 권사님 기도 다 해주세요.
성경책 잘 찾았습니다.
홍민이 오늘도 안 들어와요.
아, 종윤이도 찾았어요.
빠지고
자, 다 같이, 자, 빨리 들어오시고.
자, 자, 빨리 앉으세요.
자, 드림의 예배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아갑니다. 내 안에 모든 죄를 십자가 앞으로 이 시간 주의 말씀 듣기 원하니 듣기 원하니 주 내게 말씀하소서 내 맘을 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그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찬양 감사의 기뻐해.
슬퍼하지 마요. 논밭에 자란 식물 없어도 나는 감사해요. 랄랄라 노래하며 춤을 추며 주 찬양해. 모든 영광 주께 돌리세. 감사 감사해. 나의 모든 삶 기뻐 기뻐해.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자, 다 같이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오랜만에 우리 건이 왔습니다. 또 우리 준이, 서이, 서윤이, 종윤이, 건우, 샬롬이 와 있습니다. 또 오고 있는 친구들 있습니다. 하나님, 이 친구들 한 명 한 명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또, 어, 코로나로 부모님이 교회 못 가게 하셔서 못 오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기억하셔서 일평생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복을 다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 듣습니다. 우리 마음을 열고 좋은 밭의 말씀을 받아서 백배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저희 스님과 우리 어린이들 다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 이 부 순서에도 함께 하셔서 어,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시간 되기만을 기도드리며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우리의 기도를 이루어주세요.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예요. 건우 나오시고요. 어, 건우.
내가 나갔지?
자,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이렇게 읽어볼게요. 건우가 일 절 읽고 이 절은 여러분이 다 같이 읽고, 건우가 삼 절 읽고 사 절은 다 같이 읽고, 그렇게 일 절부터 시작.
안디옥 교회에는 예언자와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봉왕 헤롯 안티파스와 함께 자라난 마나엔과 사울입니다.
다 같이 그들이 함께 예배드리며 금식하고 있을 때에 성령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 내가 그들에게 맡긴 일을 하게 하여라.
그래서 그들은 금식과 기도를 마친 뒤에 바나바와 사울에게 손을 얹고 그들을 떠나보냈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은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로 내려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배를 타고 키프로스로 건너갔습니다.
그들은 살라민에 이르러 유대 사람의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마가 요한도 그들을 돕기 위해 함께 갔습니다.
그들이 그 섬을 다 돌고 바보에 도착했습니다. 거기서 바예수라고 하는 유대인 마술사를 만났는데 그는 거짓 예언자였습니다.
바예수는 총독 서기오
바울 곁에 늘 붙어 있었습니다. 서기오 바울은 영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엘루마라고도 하는 그 마술사가 바나바와 사울의 일을 방해하며 총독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바울이라고도 부르는 사, 사울이 성령을 충만하여 마술사를 노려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 악마의 자식아, 너는 모든 정의의 원수다. 너는 악한 속임수와 죄악으로 가득 차 있다. 주님의 바른 길을 굳게 하는 것을 그치지 못하겠느냐.
이제 주님께서 손으로 너를 치실 텐데 그러면 네 눈이 멀어 얼마 동안 너는 햇빛조차 못 볼 것이다. 그러나 곧 안개와 어둠이 그에게 내려 그는 앞을 더듬으면서 자기 손을 붙잡아 줄 사람을 찾았습니다.
총독이 이 모습을 보고 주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는 주님에 관한 가르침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너무 잘 읽었습니다. 우리 전도사님 나오셔서 하나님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친구들, 아, 오늘은 참 <laughs> 우리 친구들 모습이 은혜스럽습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네.
네, 오늘 말씀은 우리 일전에 어, 저기 어, 좀 팔월 달인가? 그때 우리가 말씀을 들었던 말씀인데 한 번 더 들으면서 아는 친구들도 다시금 들려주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소원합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은요, 뒷부분이에요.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네, 주님께서
손으로 너를 치실 텐데 그러면 네 눈이 멀어 얼마 동안 너는 햇빛조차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자 곧 안개와 어둠이 그에게 내려 그는 앞을 더듬으면서 자기 손을 붙잡아 줄 사람을 찾았습니다. 총독이 이 모습을 보고 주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는 주님에 관한 가르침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아멘.
네. 여기는 안디옥 교회예요. 안디옥 교회에 거짓, 어, 선지자들이, 교사들이 있었는데 바나바와 바울을 안수하여서 파송했지요. 오늘 말씀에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이었어요.
안디옥 교회 첫 최초로 세워진 어, 바나바와 바울이 바나바에 의해서 세워진 안디옥 교회였죠. 우리 어, 바이블 투어할 때 첫 번째 시간에 안디옥 교회에 대해서 배웠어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말씀으로 새로워져서 바나바와 바울을 선교사로 파송을 했죠. 자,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참 어, 우리가 열심히 있게 하시고 또 은혜스럽게 하세요. 바나바와 바울을 어떤 일을 위해서 보내셨을까요? 자, 바나바와 바울이 오직 성령님의 지시한 대로 선교 여행을 떠나게 돼요. 배를 타고 어디를 가게 됩니다. 그곳은 바로 배를 타고 여행하는 실루기아로 내려가서 구브로라는 키프리스, 여기 우리 성경 말씀에는 키프로스라고 나와 있죠. 말이 음역이 좀 다른데 구브로라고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구브로로 선교 여행을 가게 돼요. 어, 배를 타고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알지 못한 채 어, 선교 여행을 갑니다. 자, 구, 구브로 안에 살라미라는 곳에 도착을 했어요. 바나바와 바울이 어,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열심히 전했죠. 자, 그들을 돕는 마가 요한도 함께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 회당에서 열심히 전했습니다. 네. 네, 살라미 지역을 지나서 이 구브로를 도-, 돌아가면서 바보라는 곳에 이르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마술사 엘루마라고도 나왔던 마술사 거짓 예언자를 바예수죠. 바예수 이름은 어, 만나게 되었어요. 근데 이 바예수는 총독 서기오 바울 곁에서 늘 이렇게 맴도는 그러한, 어, 거짓 예언자였어요. 그런데 이 총독 서기오 바울은 매우 지혜로운 사람이어서 바울과 바나바의 이야기를 듣고 싶었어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총독 서기오 바울 앞에 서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시며 총독 서기오 바울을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말씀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마술사 엘루마가 지금 굉장히, 어, 이 두 사람을 방해하면서 복음 전하는 것을 막 훼방하기 시가, 시작했어요. 어, 그런데 갑자기 사도 바울에게 성령님이 강하게 임하시고 사도 바울은 그 복음을 훼방하는 마술사 엘루마를 대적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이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모든 사-, 의의 원수요, 마귀의 자식아, 내가 언제까지 하나님의 의를 훼방하려 하느냐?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너는 해를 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아주 책망을 강하게 꾸짖었지요. 그러자 곧 구름과 안개가 마-, 마술사 엘루마 위에 임했고 엘루마의 눈이 이렇게 실명이 되고, 어, 다른 사람의 도움을 구할 정도로 눈을 못 보게 되었어요. 네.
이 엘루마는 하나님의 복음을 대적하다가 하나님께 벌을 받았고, 어, 정말 스스로는 앞을 볼 수 없어서 사람의 의지를 해야 하는 그러한 벌을 받아서 이러한 눈이 머는 맹인이 되고 말았어요. 자, 총독은 이 일을 눈앞에서 똑똑히 보고, 아, 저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임하셨는가, 이렇게 바로 보게 되지요. 그래서 이 총독은 바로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네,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자 마음이 뜨거워지고 복음의 감동을 받아서 예수님을 믿게 되고 받아들이게 되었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네, 사단은 어, 마술사, 마술사 엘루마를 어, 종으로 삼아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방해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가 일어나자 이 눈이 멀어서 총독 서기오 바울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사도 바울처럼 바나바처럼 복음을 열심히 전하려는 마음을 가진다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악의 훼방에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신답니다. 하나님이 악한 마귀 사단을 훼방하는 것을 막으시고 우리 주님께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을 열어주시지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내가 선교사의 마음으로 꼭 복음을 들어야 하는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복음 전할 때 많이 두렵고 떨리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어깨에 손을 다 얹으시고, 그래 누구누구야, 내가 다 이루어 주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음의 많은 열매들을 우리에게 또 열게 해주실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바울과 바나바가, 바나바가 복음을 전하자 하나님의 총독 서기오가, 서기오 바울이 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있듯이 우리 친구들도 어, 복음을 전할 때, 우리 친구들 복음 전할 거예요. 이제 돌아가면 마음의 부담은 가지지 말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해서 그냥 전하면 돼요. 친구야, 친구야, 나 교회에 가니까 이렇게 좋더라. 하나님이 나에게 포근한 마음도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도와주시고 사랑하시는지 몰라. 이렇게만 전해도 그 친구가 교회에 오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어요. 우리 예수님이 누군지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면 더 좋겠죠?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전해야 할 사명이 있어요.
어, 사명이란 거는 우리가 꼭 해야 하는 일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꼭 맡기신 일, 바로 복음 전하는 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기도함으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제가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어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담대하게 이 복음의 역사를, 어, 복음의 그런, 어, 우리 오늘 봤죠? 총독 서기오 바울이 어떤 기적을 보게 되었는지 우리 친구들도 그러한 하나님의 큰 역사를 어, 기대하시면서 믿음으로 복음 전할 수 있기를 바래요. 왜 이렇게 조용할까? <laughs> 우리 친구들 오늘 들은 말씀인데 또 새롭죠? 말씀을 들으니까. 네, 참 복음을 방해하는 그런 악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더 크게 역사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자, 기도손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참으로 감사하신 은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바나바와 바울을 선교사로 파송하여 사-, 바나바와 바울이 선교 일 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바예수라는 거짓 예언자의 그러한 방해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이 더 놀랍게 역사하셨고 바, 어, 바예수의 눈을 멀게 맹인으로 만드시면서도 총독 서기오 바울을 주께서 구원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건져주리라. 주님, 그 음성에 따라 우리 친구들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복음의 놀라운 소식을 전할 수 있는 모든 우리 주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자, 하나님께 헌금, 네, 다 드렸죠? 혹시 헌금 안 드린 사람? 다, 다 했군요. 자, 전도사님 나오셔서 헌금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놀랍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한 주간의 삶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함으로 나아왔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모두어 주님께 드리는 예물 귀하게 받아주시옵고, 하나님 우리 친구들 위해 놀랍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이 얼마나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고 있으며 얼마나 주님 우리 친구들을 돌보시고 계시는지 주님 우리들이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모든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앞으로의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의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 다시 다시 주기도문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제일 중요한데 다시 종윤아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광야학교 찬양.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벌써 십일월의 몇째 주? 맞아요, 둘째 주예요.
셋째 주.
<laughs> 네, 친구들 예배 잘 드렸어요? 예배 잘 드렸어요?
아마도.
어, 집중 잘 하는 것 같던데.
네.
자, 우리 친구들 광고 전에 보자. 별달 말씀 오늘 읽어본 친구.
저요.
오늘 누가 지금 한, 한 명이 큰 소리로 읽어볼 사람?
저요.
어, 어, 건우가 우리 제일 먼저 소, 손 들었거든? 건우가 한번 읽어볼까?
좋아요.
요거 주를 섬겨.
아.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부터 삼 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다 같이 아멘.
아,
아멘.
아멘.
<laughs> 잘 들었어요? 자, 오늘 좀 긴데 한 번씩 눈으로 한 번씩 읽어봐요. 하고 우리 수면 그림 찾기 다들 찾았어요.
주를
오늘 친구들 조금 헤매고 있던 것 같던데.
저 찾았어요. 찾았어요.
일단 우리 건우 젤리 잘 읽었어요. 다 찾았어요, 친구들.
저요.
정답 필요한 친구 있어요?
없어요.
은행님 찾았어요, 여러분?
네.
예.
아까 열심히 헤매고 있던데.
저 찾았습니다.
오케이, 다 찾았어요. 혹시 못 찾은 친구 있으면 다 찾은 종윤이하고 <laughs> 건우한테 가서 어딨어?
선생님한테 다
하고 살며시 한번 물어보세요.
선생님 내가
하고 자, 뒤에 우리 광고 페이지 한번 펼쳐볼까요? 자, 십일월에 달달 말씀 읽어볼 사람.
저요.
우리 건우는 했으니까. 조, 아, 준이 오랜만에 <laughs> 손 들었는데 준이 오랜만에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아멘. 네, 오, 준이 <laughs> 엄청 빠르게 잘 읽었어요. 네. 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이거 십일월의 달달 말씀이에요. 지난주에도 한번 읽었었는데 다음 주에 또 읽어볼 거예요. <laughs> 혹시 마지막 주에 다 외운 친구 있으면 선생님이 선물 줘야겠다.
저요.
와.
<laughs> 하고 우리 친구들 오늘 오랜만에 이 부 활동, 공과 활동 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 주에 걸쳐서 색칠했던 거 저기 다 붙였는데 봤어요?
저요.
와.
두 번 했습니다.
다 봤어요?
바이블 투어.
<laughs> 우리 열심히 색칠한다고 수고한 우리 친구들하고 선생님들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 저 두 개입니다.
예, 우리 저렇게 이쁜 거 보니까 뿌듯하죠?
어, 이상하게 이상하게 됐어.
근데 저거 두 개예요, 저.
<laughs> 네, 오늘, 오늘 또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이 부 활동으로 공과 활동 집중해서 잘 들을 수 있도록 해요.
아, 왜 중간 부분이 잘렸어요?
어?
왜 중간 부분이 잘렸어요?
저 글자 있잖아, 바이블 투어.
네.
<laughs>
저 다리 다리 길 방도 다 그려졌네요.
근데 저 옆에 누굽니까?
아, 현수막에 길도 그려진다.
어, 현수막에 길 그렸어요. 연결하려고.
저 옆에 누구죠? 저거 옆에, 저거 옆에 저거 파도 그린 거 옆에 누굴까요?
누구?
아, 파도 건우 아니야?
아니요, 저 파도 저 저거 파도는 저.
가서 보면은 그림이 아주 오묘하게 잘 들어맞아요, 저게.
쌤 근데 이름이 어떻게 하고요?
가서 한번 보세요. 어, 내가 색칠한 건 이건데 하면 한번 보세요.
저 두 개요.
얼마나 조화롭게 잘 되었는지.
내가 제일 첫 번째 건데.
저는 맨 마지막 줄에서 세 번째, 또, 또 세,
어. 종윤아, 눈을 상당히 창의적으로 했다.
또 두 번째에서 마지막.
우리 종윤이는 한 장밖에 없죠?
전 두 장이에요.
네.
한번 하루 결석해가지고.
어.
근데 나머지 친구들은 거의 다 두 장씩 했으니까 자기 그림 두 장일 거예요.
잘못이면 먼저 쳤다.
선생님도 그림도 있어요, 저 안에, 그죠?
어디요?
맞아요.
어디요?
전도사님 그림도 있어요.
맞아요. 전도사님 것도 있어요.
어디요? 어딥니까?
어, 오늘 안 보이는 우리 박영화 선생님 그림도 있어요.
어.
저 어디 했대?
어디, 어디가, 어디, 그 박영화 선생님 그림이 어느 거지?
어느 거예요?
첫 번째? 오늘 결석한 서희가 했던 것도 있는데 서희가 했던 건 어느 걸까?
전혀 알겠습니까?
삼 분, 어, 첫 번째 줄에 세 번째.
몇 번째? 어, 오, 저 복잡한 거 세 번째, 위에서 세 번째.
저거 엄청 어려운 것 같은데요, 쌤?
와, 대단하다. 야, 이 학년. 어, 어, 거의 이 학년이지. 그나, 아까 니 몇 학년이지?
너 사진 찍어가 사진. 열심히 그려.
이제 완전 오빠야네.
싫어요.
쌤 만날까요, 아이들?
예, 활동 시작하겠습니다.
자, 박영호 선생님 반이 누구였죠? 샬롬이.
저요.
그래. 그러면은 잠깐만. 최은덕 쌤 반이 또 누구지? 최은덕 쌤도 못 오셔가지고.
그 서윤이요.
나.
그러면은 선생님 반은 오늘 가은이만 왔어요. 근데 최은덕 쌤 반이 누구예요?
아,
손 들어보세요. 건이.
네,
종윤이는 어느 쌤이지?
종윤이 저요.
어, 어, 그러면은 건이하고 가은이니까 내 반이 내가 하면 되겠네. 어? 두 사람 오세요.
그러면 서윤이는요?
서윤이는 어느 반이지? 최은덕 쌤 반이에요.
최준쌤 반.
네.
어, 그럼 최은덕 쌤 반, 서윤이도 쌤한테 오세요.
아, 그럼 너희는 이렇게 쌤하고 같이
어?
다 그대로 앉아 있으면 돼.
이거 필요 없어요.